옥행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표적 도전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컬링과 커롤링을 배워보겠습니다. 교과서 사십육 쪽, 사십칠 쪽에 해당합니다. 컬링과 커롤링은요, 어, 규칙은 거의 유사한데요. 컬링은 동계 스포츠입니다. 얼음 위에서 하는 스포츠고요. 얼음 위에서 큰 이렇게 돌덩어리를 서로 굴려서 상대 공을 쳐내고 내 공을 목표 지점으로 넣는 것이 컬링이 되겠고요. 커롤링은, 어, 실제로 컬링이 장비가 좀 비싸고 경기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컬링을 쉽게 즐기기 위한 그 간이 스포츠가 커롤링인데요. 우리 학교에서 커롤링을 해보려고 합니다. 학교에 교구가 마침 있더라고요. 게임 규칙은요, 음, 이 득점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, 번갈아 가면 노란 팀이랑 빨간 팀이 있어요. 어, 포인트 나와라. 경기장이 이렇게 있어요. 경기장이 이렇게 있고, 이쪽도 이렇게, 이렇게 있어요. 이쪽에서 공을 굴리는데, 이쪽, 이쪽에서 공을 굴리는데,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굴립니다. 노란색, 빨간색, 노란색, 빨간색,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 공을 던졌을 때 노란 팀 공이 두 개가 표적 안에 들어와 있고 빨간 팀 안에 하나가 표적 안에 들어왔잖아요. 잘 보세요. 이 가운데 지점에서 가장 가까운 데 공이 있는 팀이 이기는 팀이 됩니다. 지금 빨간색 가까운 공보다 노란색 가까운 공이 가까이에 있죠? 그러면 이러면은 노란색이 이긴 팀이 되는데, 득점이 어떻게 되느냐면, 득점이 어떻게 되느냐면 이 빨간 원 안에 노란 팀 공이 두 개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점이 되는데, 얘는 지금 아슬아슬하게 걸쳐 있죠? 하나가 점수로 인정받아서 노란 팀 일 점이 득점이 되는 겁니다. 얘는 점수로 인정을 못 받은 거예요. 공 중심이 벗어나 있어서. 얘 같은 경우에는 공 중심, 그 이 표적의 중심에서 가장 가까운 게 얘네요. 얘가 있으니까 얘, 얘는 점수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요. 노란 팀이 승리를 하게 되는데, 지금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표적 안에 들어와 있죠. 그래서 삼 점이 됩니다. 얘가 조금만 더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으면 노란 팀 이 점이 되는 거예요.
이렇게 되는 겁니다. 컬링은 그러니까 먼저 중심에 가까운 데 돌이 있는 팀이 이기는 팀이 됩니다. 승패는 그걸로 갈리는 거고요. 그렇게 되면 얘는 점수에서 이제 상관이 없어지는 거고, 이 승리팀이 이 총 표적 안에 몇 개가 들어와 있는지 하나, 둘, 셋, 그게 점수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코롤링과 컬링에 대한 이 두 개의 그 보 학습 영상이 있습니다. 이 학습 영상을 보시고, 얘는 참고 영상인데 우리나라의 컬링, 아, 외국 선수들도 있는데 컬링에서 좀 어려운 샷들, 이렇게 좀 멋진 샷들 모아놓은 건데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얘는 그, 어, 그 컬링의 규칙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는 건데, 얘는 그 끝까지 다 볼 필요 없고요. 규칙 설명하는 부분까지만 보면 되고, 예, 또 끝까지 다 안 봐도 되고 재미있다 싶은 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. 둘 다 참고 영상이에요. 자, 학습 과제입니다. 이거는 컬링의 한 장면인데요. 어느 팀이 몇 점 득점한 것인지 한번 사십칠 쪽 위에 써봅시다. 노란 팀이 득점한 것인지 빨간 팀이 득점한 것인지 써보시고요. 몇 점 득점한 것인지 써보시, 써봅시다. 사십칠 쪽 위에다가 무슨 색 팀, 몇 점 득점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이 규칙을 알면 컬링 동영상이 더 재미있을 거예요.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